우리 인류는 태초부터 강을 중심으로 정착하여 번성하였다. 이는 인간의 친수 본능과 먹거리 확보, 외부로부터의 방어 등을 위해서 강의 활용이 절대적이었기 때문으로 추정된다. 서울 등 세계의 주요 도시 역시 큰 강과 풍부한 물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다. 우리 행복도시 또한 금강과 미호강을 중심으로 건설 기본계획을 확정하여 조성되는 것이다. 문명의 발달 이전에는 인류는 자연 속의 강을 중심으로 생활을 영위하였으나 산업혁명 이후 급속한 도시화, 산업화와 인구의 급증으로 인하여 강과 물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현명하게 이용하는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되었다. 주거 안정과 경제활동을 위한 도시개발과 산업단지 개발이 확산되었고, 이를 위해 필수적이고 안정적인 물 공급을 위한 댐이 건설되면서 자연의 강은 인위적인 관리가 불가피하게 된 것이다. 충청의 젖줄인 금강천리 물길을 살펴보면 세종시 상류 측에는 대전, 청주, 천안 등 대도시가 형성되고 도시 상수도 공급을 위한 대청댐, 용담댐이 설치되면서 강물은 제어되고 있다. 문제는 강 상류에 댐이 건설되면서 댐 설치 전에 흐르던 금강의 물이 현격하게 줄어들고 유속 또한 느려졌다는 점이다. 대청댐 방류량은 최근 초당 6.5톤에 불과하다. 우리 첫마을에서 금강을 바라보면 마치 또랑의 수준으로 전락했다. 하도 내에는 무성한 나무와 잡초, 각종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고 고라니 등 야생동물의 번식으로 개체수가 늘어나 이들의 분변에 의한 수질오염 또한 간과할 수 없다. 우리나라 하천 특성은 짧으면서 급경사이고 강수가 6월에서 9월까지 편중되기 때문에 강수가 쓸모없이 급속하게 바다로 흘러간다는 불리한 점이 있다. 따라서 한정된 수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구간별로 물을 저류하여 쓰는 지혜도 필요한 것이다.
세종보가 행복도시 기본계획부터 친수시설로 계획되고 건설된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따라서 기본계획을 신뢰하고 세종으로 이주를 선택한 우리 주민에게는 금강 조망 이익권이 있는 것이며 시민에게는 금강을 친수 레저 공간으로 활용할 권리가 있다. 특히 세종보는 가변형 수중보로 상황에 따라 담수와 개방을 선택하여 언제든지 물을 순환시킬 수 있는 방식이다. 이러한 가변식 수중보는 수생태계를 훼손하는 일방적인 개발이 아니라 상류의 댐 건설로 인한 유량 부족 문제를 해소할 보완책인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세종보를 즉시 가동하여 주민 피해와 상권 피해를 해소할 것을 촉구한다. 동시에 근거 없는 세종보로 인한 수질, 수생태 관련 괴담을 퍼뜨려 세종시민의 금강 이익권을 침탈하려는 일부 환경론자들에게 고한다. 오로지 자신들만이 자연과 생태를 걱정하며 푸른 지구를 지킬 수 있다는 그릇된 인식으로 금강의 터를 잡고 근 1년여를 자기네 안방처럼 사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더 이상 보고만 있지 않을 것이다. 그들에게는 세종시민의 이익은 그 어디에도 없기 때문이다. 하천 내 불법으로 자리 잡은 환경단체의 점거 행위가 전체 국민을 대변하는 유일한 목소리가 아님을 인정하고 세종보 가동을 악마화하며 아집으로 점철된 불법 행위를 당장 중단하고 물러나라. 충청의 젖줄 금강을 함께 영위하며 자연과 함께 살아가려는 세종시민의 열망을 말 못하는 물떼새의 이름을 빌려 방해하지 말라. 흰 수마자, 감돌고기 등은 수심이 2m나 3m에서 잘 살고 있다. 이는 5년간 보담수 후 개방을 했을 때 출현한 물고기 종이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고 거기 있다는 증거이다. 세종보를 즉시 가동하여 세종시의 금강이 풍부한 물이 흐르는 강다운 강으로, 즉 서울의 한강처럼, 프랑스의 세느강처럼, 워싱턴의 포토맥강처럼, 영국의 템즈강처럼 세계의 유명한 도시 강과 같이 시민의 쉼과 휴식이 보장되는 명품 휴식 공간으로 되기를 염원하는 세종시민의 기대를 꺾지 말라.
따라서 세종보 운영 중단으로 인한 주민생활 피해와 주변 상권 침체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관계 기관의 세종보 가동을 촉구하면서 근거 없는 괴담을 퍼뜨려 세종시민의 금강 이익권을 침탈하는 일부 세력의 불법 행위를 규탄하는 바이다. 이에 우리 세종보 가동 추진 주민협의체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세종보 운영 주관부처인 환경부 장관은 즉시 세종보를 가동하라. 하나, 지역 주민의 의사에 반하고 세종보 관련 괴담을 유포하는 외부에서 들어온 환경운동가들은 즉시 이곳에서 떠나라. 이상 세종보 가동 주민협의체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같이 하신, 저와 같이 하신 주민들 모두 세종보 가동 추진을 촉구하는 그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은 뒤에 첫 번째는 세종보를 가동하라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환경운동가들은 즉시 이곳을 떠나라 이렇게 복창을 해주겠습니다.
현수막을 조금 더 높이 좀 들어주세요.
자, 제가 세종보 운영 주관 환경부 장관은 즉시 세종보를 가동하라 이렇게 하면 세종보를 즉시 가동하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세종보 운영 주관부처인 환경부 장관은 즉시
가동하라!
가동하라!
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세 번 외쳐주십니다. 세종보 운영 주관부처인 환경부 장관은 즉시 세종보를 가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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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주민의 의사에 반하고 세종보 관련 괴담을 유포하는 외부에서 들어온 환경운동가들은 즉시 이곳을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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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혹시
조금만 더 들고 해주세요. 아니, 다른 분들이 찍어가지고 제가 못 찍었는데.
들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고 좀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계셔주세요. 예.
제가 뭐 주민 입장에서 그 언론인들께서 질문을 주시면 주민 입장에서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낭독하신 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천말 3단지에 사는 홍승원입니다.
홍,
홍승원입니다.
여기
홍자, 승자, 원자요?
예.
단체 이름을 세종보 가동 추진협의체라고 했는데 그 대표자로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까?
예, 우선은 제가 뭐 아무도 나서지 않기 때문에 주민 입장에서 나왔기 때문에 우선 제가 대표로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협의체에는 몇 분 정도 들어가 계세요?
지금 공식적으로 저희가 결정한 건 없고, 제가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여기에 찬성하는 주민들 그 목소리를 이렇게 개축할 생각입니다.
연합회 497명 찬성합니다. 이 수변상가 연합회 497명이요. 그거 잠정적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제가 한 30초만 추가 발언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저기 좀 하나 저기 좀 더 여쭙고 싶은데요.
예.
이 첫 페이지에 대청댐 방류량이 초당 최근에 초당 그 6.5 입방미터라고 이렇게 저기 불과하다고 하셨는데 이거 근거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예. 어제 그 대청 때문에 제가 확인한 겁니다.
전화를 하신 거예요?
네.
그 저기 대청댐 그 관리단인가요?
예.
거기다 물어보니까 이렇게 초당 요만큼이라고 얘기합니까?
예. 예. 뭐, 계속 저 질문하셔도 추가하셔도 좋고요. 우리 주민께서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제 숨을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네. 본의 아니게 세종 온 지 11년 차 되면서 수변상가의 투자자로서 수변상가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현주입니다. 기자회견 및 집회도 많이 했는데 세종시 전체 발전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봉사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좋아졌다 생각하는데 너무 첨예하게 반대만 하면 반대 이런 게 있을 때는 정말 난상 토론을 좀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아파트도 제가 이게 또 수면에 살고 있고 하다 보니까 주민들 얘기 오매가며 하는 얘기가 제가 뭐 아무 힘도 없습니다만은 강에는 물이 좀 흘려야 되지 않느냐. 세종보강 자체가 수위가 대단히 무슨 댐 건설하는 것도 아니고 물을 적당히 조금만 높여가지고 시민들이 물 보면은 마음이 편해지지 않습니까? 엄마의 품 같은 그런 걸 좀 느끼도록 조금 해주면서 필요시는 또 개방도 하고 이런데 왜 반대만 하려면 반대를 할까? 터놓고 소통을 한다면 분명히 장점과 단점이 있을 텐데 단점을 좀 보완해가지고 합의된 이 도시의 시민들 다수가 어느 것이 참 일리 있는지 이런 걸 좀 검토하고 시민들을 위한 그런 대책들이 좀 논의되는 이런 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참 큽니다. 좀 가슴앓이가 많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그 대표님께서 뭐 하실 말씀 꼭 있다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기 세종에서 저 앞에 계시는 우리 선배님들보다는 좀 오래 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세종에 지금 와서 한 10년을 지금 세종 시민으로 좀 살고 있는 시민의 한 사람 이영진입니다. 네, 먼저 제가 이 자리에 계시는 선배님들 그리고 또 우리 세종시를 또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세종시의 많은 관계자분들과 그리고 또 시민분들께 진짜 제가 진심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세종보가 지금 가동을 중단한 채 지금 보로서의 구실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환경단체분들, 이분들께서 생태계 파괴와 그리고 녹조 발생 이런 부분을 이유를 들어서 지금 장기간 보 근처에 텐트를 친 상태에서 이렇게 농성을 하고 있는 그런 게 지금 주된 이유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종보 자체를, 세종보를 정상 가동을 한다고 해서 과연 생태계가 파괴가 될까요? 녹조가 발생을 해서 우리의 담수가 될 수 있는 그 금강에 막대한 영향을 줄까요? 아닙니다. 이건 인류가 그리고 사람이 자연을 개발함과 동시에 통제와 관리가 제대로 안 이루어졌을 때 문제입니다. 쉬운 예로 시골에 만들어져 있는 아주 오랜 그 마을 주민들과 같이 해온 저수지, 조그만 저수지조차도 녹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 녹조가 발생되어 있는 저수지에 장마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넘쳤다. 그러면 그 녹조가 어디로 흘러들어가 있습니까? 시냇물을 타고 하천을 흘러서 강물로 유입이 됩니다. 그런데 흘러 들어간 녹조가 또 가뭄이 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강 어딘가에 고여 있게 되면 그 자리에서 녹조가 엄청나게 대량 발생을 하겠죠. 자연 그대로 재자연화, 그분들이 주장하고 요구하는 재자연화로 돌아가자는 그 취지로 가더라도 자연 그대로 방치만 했을 때에는 그 자연이 우리 사람에게, 인류에게 큰 혜택만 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잘 아시겠지만 아주 오래전 영국이나 이런 대제국에서 신아프리카 대륙, 신대륙을 찾아 탐험을 떠났을 때 그들이 발견한 그 신대륙, 절대 공장이 하나도 지어진 상태가 아닙니다. 대기오염 정말 깨끗합니다. 그런 신대륙에 가서도 이질이 걸리고 콜레라가 걸리고 그리고 온갖 지진과 자연재해 때문에 많은 피해들을 봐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잘 아시는 지금 현재 이 지구가 스스로 스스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혹에서는 지구의 수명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도 얘기를 하죠. 그만큼 지금 노후를 위해서 노화가 되고 있는 이 지구인데, 이 지구에서 일어나는 자연적인 현상, 이 자연적인 현상으로 인한 지진, 화산활동, 그리고 해일, 환경운동가들이 주장하는 재자연현상 그대로 방치를 한 이후에 아주 자연적인 힘에서 발생하는 그런 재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기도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종보가 정상 가동이 된다고 해서 보를 계속 올려놓은 상태에서 물을 가둬만 둔다는 게 아닙니다. 물론 보 자체를 정상 가동을 함과 동시에 수위가 넘어가게 되면 보를 넘어서 물이 또 흘러가겠죠. 하지만 녹조가 발생을 한다든지 강물에 뭔가 위험 상황이 발견이 되고 그런 상황이 모니터링 되었을 때는 또 반대로 보를 내려서 물을 자연적으로 흘려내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진정한 그분들이 환경운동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이시라면 세종시민과 그리고 세종시를 발전을 위해서 금강보를 정상 작동을 시키는 걸 방해하실 게 아니라 지금 텐트를 철수를 하시고 배낭을 꾸려 매시고 금강 주변을 거슬러 올라가시면서 강 주변으로 만들어져 있는 불법 축사들, 오폐수를 몰래 방류하는 불법 공장들을 차라리 모니터링하고 감독을 해서 그분들의 투철한 신고 정신을 발휘하셔가지고 관할 구청, 지자체, 감독기관에 신고를 해주시는 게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진정한 그분들의 본질 환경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한마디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 제가 세종 시민으로서 지금 세종보 앞에서 농성을 하고 계시는 그 환경운동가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소위 소영웅 심리에 빠져 계신 분들이십니다. 그분들의 본질을 망각하신 채로 주변에서 잘한다, 잘한다, 정말 대단하다 칭찬들을 해주시니 이분들 스스로가 진정한 환경운동이 어떤 것인지를 잊으신 채로 본인들의 억지 주장만 내세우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는 2023년 5월에 이곳 수변 상가에 장사를 하기 위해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2년 동안 1년에 딱 4일을 영업을 쉬었습니다. 명절과 명절 당일. 그렇게 해서 1년에 딱 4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1년을 가게 운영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하루 12시간 이상을 눈앞에 펼쳐있는 이영다리와 금강을 여기 계시는 여러 선배님들보다 더 자세히 내려다본 산 증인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비춰진 금강은 강으로서의 구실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계시는 어르신들, 많은 분들께서 옛 추억을 항상 회상을 하십니다. 옛날에는 정말 이 금강에 물이 많았다. 정말 경치가 좋았다. 여기에서 물고기도 잡고 빨래도 하고 그리고 강변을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놀았다. 그런데 이제는 낚시 못합니다. 물론 정말 자연을 위해서라면 그런 물고기를 잡고 하는 거는 이제는 하지 말으셔야죠. 하지만 예전에 그 많은 선배님들의 오래된 그 추억 속의 한 자락처럼 저희 금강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자연을 누리시고 여유를 찾으시고 감상에 빠지셔야 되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금강은 제가 알기로는 주변에 사시는 분들의 아침 저녁 운동 코스로서의 역할밖에 못하고 있습니다. 아침 제가 새벽에 정확히 상가에를 아침 6시 이전에 꼭 나옵니다. 그러면 그 시간부터 운동하시는, 조깅하시는 분들 빼놓고는 일반 시민들은 뵐 수가 없습니다. 오후에 낮 시간대 일반 손님들, 일반 분들, 일반 시민분들, 심지어 타지에서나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 전혀 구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뜀박질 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저녁 8시 이후로는 정말 사람 구경하기가 힘든 데가 금강 주변입니다. 주변에 있는 수변상과 수변공원 썰렁합니다.
저희 세종시를 가로지르는 어떻게 보면 서울의 한강처럼 세종의 젖줄입니다. 금강이. 그런데 이 금강을 개발도 못하고 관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그냥 환경운동이라는 이 타이틀 하나만 가지고 다 막아놔 버렸습니다. 미래는 절대 움직이지 않으면 올 수가 없는 겁니다. 앞으로 세종보를 정상 가동을 함과 동시에 그 세종보로 인해서 우리 세종시와 세종시민이 누릴 수 있는 혜택들, 그런 혜택들을 그냥 재자연화라는 그 명목 하나만 가지고 생태계 파괴라는 그 명목 하나만 가지고 가로막는 거는 정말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요 한 가지 예로 제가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마존강의 피라니아라는 물고기 아시죠? 아시다시피 육식입니다. 그런데 지구의 자연적인 현상으로 인해서 그 강에 피라니아의 먹이가 사라지게 되면 피라니아들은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민물에 살고 있는 피라니아가 진화를 하겠죠. 염분이 있는 바다에 가서도 충분히 살 수 있도록 스스로가 진화를 합니다. 우리 인류들이 그렇게 진화를 해왔던 것처럼 지구상의 모든 생물은 진화라는 걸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연적인 힘에 의해서 강물의 생태계가 무너지고 피라니아들이 살기 위해서 바다로 나가버린다면 상어, 고래, 걔네들이 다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 완전히 생태계 자체, 먹이 사슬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죠. 그걸 우리 인류가 통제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자연 그대로 냅둔다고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환경운동을 빌미로 지금 현재 세종보의 정상 가동을 가로막고 계시는 환경운동가분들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본질을 망각하지 마시고 환경운동가답게 환경과 자연과 그리고 인간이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발목을 잡는 쇠사슬이 되실 게 아니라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배낭 울러 매시고 활동가답게 움직이십시오. 강 주변으로 강을 오히려 더 훼손시킬 수 있는 불법 축사들 찾아내시고 오폐수를 방류하는 공장들 찾아내셔서 여러분들의 책임과 사명을 거기에 모두 쏟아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민들이 좀 나서야 되겠습니다. 그죠?
네, 참고로 제가 그 아까 회견문에 나왔듯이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이건 마치 강이 아니라 뭐 또랑 수준을 방불케 하죠. 이 위에가 이게 세종보를 가동했을 때 이런 호수가 형성이 돼서 뭐 거기에 마리나도 있고 요트 활동도 하고 수상 레저를 할 수 있도록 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좋습니까? 밑에가 좋습니까?
왜 이렇게 좋습니다.
오해가 좋습니다.
당연히 저희는 이걸 보고서 세종시에 입주를 한 겁니다. 우리의 권리입니다.
맞습니다.
예.
강을 강답게.
실제로 2007년도에 한강 이익권 손해배상 대법원 판결이 난 사례가 있습니다. 그 아파트 조망권을 침해했다고 그래서 수백억 원을 그 손해배상을 낸 사례가 있습니다. 2007년 대법원 판결에. 우리도 금강 조망하는 이익권이 우리 분명히 있습니다. 또 친수 레저시설을 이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권리를 우리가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주민들이 의견을 결집을 해서 같이 이렇게 세종보가 빠른 시일 내에 가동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모아 나갈 것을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달빛 보트를 한번 탔거든요. 시승식을 한번 아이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탔는데 환경단체에서 마침 조가 됐어요. 제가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잠깐 짧은 담화를 했는데 웃으면서 무조건 반대를 하지 마라. 뭐, 왜 왔느냐니까 감시하러 왔대요. 뭐 공해 때문에. 뭐 새가 놀라서 도망가니 여러 가지 한 두세 가지 이유를 대면서 공해 얘기를, 공해 배터리로 해요. 배터리, 배가 배터리, 전기 배터리로 충전된 걸 갖다 끼워가지고 운행을 합니다.
전기 배터리, 전기 배터리.
휘발유니 뭐 가스니 일체 공해 물질 안 써요. 전기 배터리로 갑니다. 보트가.
소음도 없어요. 소음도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 문제 여러 가지 몇 가지 그 태클을 거는데 웃으면서 대화를 했어요. 그래도 그 사람들 생각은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당신 얘기는 일리 있는데 나는 이거야. 이래버리니까 벽이 문이라고 밀어붙이니까 답답함을 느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제
그리고 저 달빛보트 그 대표님께서 올 초부터, 그러니까 작년에 그 행사가 성황리에 끝났고 지금 시민분들 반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물론 타지에 소문 듣고 그 인스타나 이런 걸 보시고 구경을 직접 오신 분들도 꽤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실제 저는 그런 분들하고 대화도 나눠봤고, 그런데 중요한 건 달빛보트 그 대표분께서 작년 끝날 때쯤까지만 해도 올해는 이런 시기부터 빨리 좀 진행을 한 번 더 해보고 싶다라고 자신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올 초부터 환경단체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이 항의 전화를 엄청 많이 했다고 합니다.
지금 그 대표분이 완전히 질리셨어요. 지금 학을 뛰십니다.
그분이 뭐라고 한 거니, 올해는 하다 민원이 많아서 환경단체 등 금강에 배 띄우지 않고 달빛보트 전기로 배터리로 가는 그걸 띄우지 않고 호수공원에는 물이 여기보다 높답니다. 수위가. 그래서 호수공원에 배를 띄우겠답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최대한 노력할 테니까 호수공원에 봄에 하고 가을에는 우리 금강에도 좀 하고 이렇게 양비론적으로 좀 하면 어떠냐 이런 부탁을 드렸어요. 근데 반대만 하려면 반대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용을 하신 분들은 호수공원에서 한번 이용을 해서 타보셨다. 그런데 호수공원에서 느끼는 느낌과 지금 금강 위에서 달빛보트를 탔을 때 느낌이 완전히 100% 다르다. 그런 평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종시 진짜 분위기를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취지의 그런 행사나 그런 이벤트성 그런 것들을 정말 그냥 무턱대고 무조건 반대만 해버리시니.
금강을 한번 잘 활용해 봅시다.
예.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요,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질문, 질문, 질문.
예.
저는.